볼게. 선생님이 오늘도 있잖아. 출근하기 전에 같이 사는 남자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나는 열심히 사는데 당신이 만약에 열심히 살아주지 않고 굉장히 게으른 삶을 살았다면 내가 열심히 사는 게 의미도 없을 뿐더러 집에만 오면 화가 났을 거고 우리의 관계는 끝났을 거다. 근데 나는 항상 판단을 하기를 나보다 당신이 더 열심히 산다고 생각한다. 이 생각엔 변함이 없다. 그래서 고맙다라고 얘기하고 나왔어. 어. 그렇기 때문에 같이 살아가고 있는 거지. 나는 존경할 만한 구석이 없는 남자와 평생을 살 만큼 그렇게 가치 없는 인생이 아니라고 생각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나는 존경도 하지 않으면서 같이 살고 싶지 않아. 너무 확고해. 그 확고한 정도는 뭐냐면 어렸을 때부터 내가 내 인생을 최선을 다해서 왔기 때문에 더 확고한 것 같아. 그 결과적으로 그랬기 때문에 나는 만족스러운 사람하고 살고 있는 거지, 그지? 근데 이 생각을 상대도 알겠지? 그래서 최선을 다해주겠지? 나한테 막말을 할까? 안 해. 나에게 함부로 굴까? 아니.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는 대화들이 항상 부드럽고 항상 서로를 위하는 말인 거야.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는 단순히 내 성적이 어떻고 내 직업이 어떻고를 넘어서는 결과를 가지고 와. 그래서 내가 나에 대해서 떳떳하게 최선을 다하는 건 너무 중요한 일이야. 그래서 지금 계산이 잘 안 되면 스스로를 방치하지 말고 집에 가서 연습을 하라는 거야. 알겠어? 그 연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너희한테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뭐 선생님이 너희를 가르쳤어. 결과가 안 나오는 애도 있어. 미안하지만 그 아이는 스스로를 방치한 거야. 시간이 지나면 결과가 나와야 돼. 알겠어? 그래서 집에서 아무도 안 보는 공간에서 스스로 연습할 줄 알아야 돼. 부탁한다. 연습해라. 알겠지? 자, 간다. 등식인 거는 O, 등식이 아닌 것은 X. 등식은 누가 있어야 돼? 등호가 있어야 돼. 그지? 근데 5 빼기인데? 5 빼기. 이거 결과는 <laughs> 틀렸지만 식 자체는 등식이 맞아. 아, 진짜 이거 그러네. 결과는 틀렸어. 자, <laughs> 등식은 맞는데 결과가 틀린 거지. 근데 결과에 대해서는 지금 논하지 않습니다. 얘는 부등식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등식이 아니다. 얘는 등식이면서 결과도 맞지, 그치? 등호가 있는 거 없는 거를 얘기하는 거야. 이거는 그냥 뭐라고 불러? 식이라고 불러. 자, 그 다음 등식으로 나타내어라. 표시할래? OX, OX. 지금 맞았냐 틀렸냐를 논하는 건 아니다. 어떤 수를 5배 해서 2를 더한 값은 13이다.
읽을 수 있겠니? 근데 여기서 x를 풀어라. x 풀어보기까지 한번 해볼게. 양변에 똑같이 2를 덜어내지? 우리 양팔저울 했지, 그지? 그림 그렸지? 파인애플도 올리고. 그래서 2를 똑같이 덜어내면 이거 11 되는 거 되겠어? 그럼 5랑 누구랑 곱해서 11이 되냐? 머릿속에 자연수만 있으면 안 되지? 그런 숫자 없는데요. 이러면 안 돼. 2.2? 암산됐어? 2.2 맞는데 둘 다 누구로 나누면 돼? 곱하기 5분의 1, 곱하기 5분의 1 하면 되겠지? 똑같이. 곱하기 5분의 1을 해주면 정답은 5분의 11. 윤빈이가 얘기한 2.2가 되는 거지. 되겠습니까? 자, 한 개 800원 하는 사과 X개하고 800X. Y1인 수박 한 통. 다 더해서 가격은 얼마다? 15,000이다. 되겠냐? 좀 이따 쓸 때 칠판 안 보고 쓰기다. 할 수 있겠지? 네. 문장하고 식하고 같이 봐. 머리 돌려. 가로의 길이가 3이고 세로의 길이가 x면 넓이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가로 세로를 곱하기만 하면 되지. 3x는 얼마가 된다? 20이다. 이러면 등식이 완성되겠지요. 만약에 여기서 또 x를 한번 풀어보자. x를 풀 때는 어떻게 하면 돼? 양변에 곱하기 3분의 1. 이거 역수인 3분의 1 곱하면 그냥 1 되지? 그래서 x만 남고 3분의 1 곱하면 3분의 20이 정답이지요. 되겠지? 안 보고 써봐. 자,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식을 성립시키는 x값을 구해봐라 이거지, 그치? 근데 이거 식 쉬워가지고 뭔지 알겠는데? 3 빼서 1 되는 숫자 얼만데? 얘가 4여야 되지. 그럼 x는 1이겠지? 그럼 1만 참이고 여기는 1. 0 대입하거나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거짓이 나오는 그걸 한번 살펴보는 거야. 자, 앞에 4 곱하기 x니까 4 곱하기 만약에 x가 0인 경우 빼기 3을 해. 4 곱하기 0은 0이지? 0 빼기 3은 빼기 3이야. 그럼 우변의 값은 1인데 서로 등호가 맞지가 않지. 근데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건 4고 4 빼기 3은 그냥 1이잖아. 그럼 좌변의 결과도 1, 우변의 결과도 1. 그래서 이걸 성립시키는 아이는 누구밖에 없다? 1밖에 없다. 뭐 그런 표를 만들어 보는 거죠. 알아들었지? 847번 바로 갑니다. X가 마이너스 2인 거 모두 골라라. 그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 우변하고 값이 똑같은 거 찾으라는 얘기야. 이거 맞아? 맞죠? 2, 2, 4고 부호는 마이너스 맞지? 맞는 거야. 여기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3 나오니? 아니지. 2 집어넣으면 3 나오지. 그럼 해가 아닌 거야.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더하기 4니까 마이너스 2가 맞지. 해인 거야. 되겠습니까? 여기는 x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2를 여기도 집어넣고 여기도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2 곱하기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니? 아니지. 이거 마이너스 6이잖아. 그래서 맞는 것은 누구다? 기역, 디귿.
항등식은 필기 안 했지? 했어? 오호. 항등식은 어떻게 좌변과 우변의 모양 자체가 같아야 돼? 요걸 계산을 하면 요거 몇 x야? 3x라는 모양과 우변의 3x라는 모양이 같으면 얘는 항등식. 이게 만약에 항등식이 되고 싶으면 이게 9가 아니라 얘가 3x, 요 계산한 거 플러스 6 해서 좌우가 모양이 똑같아야 돼. 그래서 아니야. 이것도 계산을 해봐. 4x 마이너스 4 더하기 3. 얘는 요거 봐봐. 4x지? 빼기 1. 요렇게 해놓으니까 요 결과가 마이너스 1이랑 같은 거 알지? 그럼 좌변하고 우변하고 모양이 같은 거죠. 완전히 쌍둥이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좌우가 똑같이. 쌍둥이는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봐봐. 이게 만약에 5x인데 얘가 쌍둥이 5x야. 이거 x에 1 들어가도 좌우 맞지? 어차피 똑같이 생겼으니까 2 들어가도 맞지? 3 들어가도 맞지? 그래서 항등식의 해는 무수히 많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되겠습니까? 자, 일단 A하고 B하고 똑같다. 그럼 이게 뭐야? 양팔 저울에 똑같은 무게의 사과 한 개씩 뭐 올려놨다. 이런 상황이야? 그럼 거기에서 뭐야? 더하기 2는 내가 더하기 2를 하나 얹었어. 그러면 똑같은 상황에서 양팔 저울이 여전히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얘도 똑같이 더하기. 이거지, 그지? 얘 5 덜어냈네? 그럼 나도 똑같이 5 덜어내. 이거지, 그지? 얘는 마이너스 3을 곱했네? 그럼 나도 똑같이 마이너스 3을 곱해. 얘 4 나눴는데? 그럼 나도 4 나눌래. 이래야지 등호가 성립한다. 이거지. 됐죠? 자, 옳은 거 OX 불러볼까? 다 같이 합창을 해봅시다. OX, O지요. OX, O, 네? 이건 뭐야? X지? <laughs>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거. 만약에 여기다가 3을 보태주면 A 더하기 6이 되고 오른쪽에 3을 보태주면 얘가 없어지겠지. 그래서 A 더하기 6하고 B가 같은 거지. 그치요? X 다음 번호 OX. 요거는 뭐냐면 원래 A가 있었어. 파인애플 하나, B라는 파인애플을 더 얹어줬어, 좌변에. 그럼 우변도 B라는 파인애플을 더 얹어줘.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0이 됐지. 그럼 이 식은 A 더하기 B는 뭐가 된다? 0이다. 이거죠. 되겠습니까? 그다음 2항도 배웠어? 2항?
네.
그럼 2항 요거 넘어가면 어떻게 돼? 얘 위에 거랑 같은 결과를 내는 게 2항이지. 마이너스 B를 넘겨주면 A 더하기 B. 그치? 선생님 여기는 거쳐서 설명을 했지만 얘는 다이렉트로 바로 간다는 거지. 맞죠? 2항 하면 같은 놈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애들이 제일 헷갈려하는 게 이런 문제인데 요거 볼게. 3A가 되려면 여기다가 숫자 얼마를 곱해야 돼?
6을 곱해야 돼. 2, 3이 약간 헷갈릴 수 있어. 잠깐 거기 눈 야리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눈 착하게 뜨시고요. 아주 그냥 어디서 빨리 착하게 떠, 착하게. 아니야. 야린 거야. 자, 여기다 6을 곱했잖아. 그럼 똑같이 여기도 얼마를 곱해? 6을 곱했을 때 같은 결과가 나오는지 보는 거야. 자, 그래서 약분해서 3의 2. 얘 약분해서 몇 b? 2b. 맞죠? 이렇게입니다. 여기까지 일단 필기. 직접 써봅니다. 이거 살짝 냄새나는 거 보여? 4a가 a로 변신하려면 누가 필요하냐면 곱하기 4분의 1이 필요해. 그지? 그럼 얘도 똑같이 곱하기 4분의 1을 해줘야 돼. 그래야 저울의 평형이 유지되지? 그럼 얘는 약분해서 a가 됐는데 얘는 b가 안 되고 4, 4. 16분의 b가 되잖아. 그래서 이거라는 말이 틀렸죠. 아까는 둘 다 맞는 거였고. 되지? 이것도 쓰시고. 볼까? 이항하여라. 이항하면 부호가 어떻게 된다? 그럼 4 더하기 2. 그러면서 x는 얼마로? 계산까지 하자. 6. 맞는지 확인해보면 6을 집어넣으면 좌변, 우변이 똑같죠. 또 이항하자. 플러스 5, 마이너스 5. 원래는 이렇게까지만 하면 되는 문제인데 계산을 해볼게. 2x는 마이너스 6 이거지. 그럼 그냥 상식적으로 2랑 누구랑 곱해서 6이 되느냐 생각하는데 부호는 마이너스야. 누구야 그러면? 마이너스 3이지. 이걸 뭐 양변 2로 나누고 막 자시고 할 필요가 없지? X는 빼기 3. 그냥 읽으면 돼. 거의 뭐 하늘천 따지 그런 느낌이야. 아, 모르지 그거. 자, 몰라. <laughs> 자, 선생님 나이가 200살일 수도 있어요. 자, 3x, 4x 넘어가면 마이너스 4x. 뭐 이렇게까지 했다면, 자, 이제 풀어볼게. 3x 빼기 4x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x는 5지. 그럼 x는 얼마? 마이너스 5. 그냥 5라고 하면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고 우기는 거잖아. 이런 이렇게 되지? 그치? 그 모양을 어떻게 봐야 돼? X가 빼기 5가 돼줘야 빼기 빼기 만나서 5를 만들어 주겠지, 그치? 그래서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되겠죠?
사이를 버리면 안 되겠다.
됐습니까?
네.
왜 웃으세요?
아니, 아까 선생님하고 쌤 남편하고 뭔가 얘기를 하다가 뭐 어떤 돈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가 있었어. 근데 1억 230만 원. 뭐 이게 있었어? 1억 230만 원? 억 단위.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쨌든 3개월에 나눠서 처리를 하기로 했어, 나하고. 그래서 계산기를 꺼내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한 달에 3,410만 원이네 라고 했더니 갑자기 놀라는 거야.
직업을 까먹고 있어.
그래서 아니 잊어버렸나 본데 와이프 직업이 입시 수학 선생이야. <laughs> 그랬더니 아 맞다, 아 맞다 막 그러더라. 자, 뭐 수학 선생이 아니어도 암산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그거를 바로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신기해하면서 이렇게
눈이 땡그레졌어.
자, 봅니다. 자기도 까먹고 있었던 거지. 자기가 입시 수학 선생과 그지 십수년을 동거동락 중인 걸. 넘기겠습니다. 이항하면 몇 x?
6X.
6x는 8. 뭐 이렇게까지만 하면 되는데 일단 계산. 7x는 8 이거지. 야, 이거를 있잖아. 답이 7분의 8인지 8분의 7인지 애들이 헷갈리더라고. 7하고 누군가를 곱해서 8이잖아. 처음 배울 때 이게 좋아. 이게 지금 x인데 이게 8이 되려면 너무나도 당연하게 분모는 누구여야 돼? 7이어야지. 약분하고 이거야 되지. 그치? 7분의 8이지.
네.
근데 이걸 기계적으로 나눗셈을 암산하는 놈들이 있어요. 자, 양변에 실제로 우리가 계산한 건 곱하기 7분의 1을 똑같이 해주는 거야. 보이지? 없애고 x. 7분의 8. 연습한다. 지금 고개 끄덕끄덕 했다. 헛소리 하기만 해봐라. 5x는 3. x는
X는 5분의 3.
5분의 3이죠. 3분의 5 아니죠? 9x는 4. x는 9분의 4지.
5분의 3.
5x는 2.
5분의 2.
2x는 7.
7, 2분의 7.
2분의 7이죠. 7분의 2, 2분의 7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상호? 13x는 8.
13분의 8.
13분의 8이지. 읽을 수 있겠어?
네.
끝났니? 어디 어디? 아, 이거 하나.
65번 안 했어요.
이거 안 했어? 자. <laughs> 듣고 있는, 거기 내 수업 듣고 있는 삼촌들, 이모들 공부하십시오. 자, 볼게. 1. 요거 플러스 7 이항하라고 하니까 빼기 7이라고 쓰면 되고, 6x는 줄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x 이항하라고 하니까 플러스 x라고 쓰면 되지? 자, 드디어 왔어. 여기까지가 일단 정답이고, 우린 계산 몇 x?
7x.
7x야. 여기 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에 왔어. 자, 합창이야. 삑사리 나기만 해봐. 양수랑 x랑 곱해서 음수 나오지. 그럼 x의 부호는 마이너스인 거 알겠지? 여기까지 얘기해줬다. 시작. 정답은?
마이너스 7분의 6.
오, 삑사리는 안 났는데 뭔가 눈치 작전 있었던 것 같다.
아, 그럴 리가요.
뭘 동시에 말해. 야, 이거고. 이 7을 없애려면 분모에 7이 가야겠지. 근데 이렇게 하면 틀린 이유는 이 마이너스니까 얘가 반드시 뭘 갖고 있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뭐 연결됐어. 네, 또 이런 거 봐줄 수 없어. 네. 마이너스 7분의 6. 되겠습니까? 한 번 더 한다. 싹, 아, 지우면 안 되겠지. 일단 쓰고. 자, 봐봐. 같이 잘 크라고. 5x는 빼기 3이야. 이제 마이너스 등장했어. 합창한다. x는?
마이너스 5분의 3.
그렇지. 이거를 마이너스 3분의 5인지 혼자 헷갈려하면서 덜덜덜 떨고 있으면 안 돼. 7x는 마이너스 9, x는
마이너스 7분의
마이너스 7분의 9지. 7 곱하기 얘 했을 때 마이너스 9가 돼줘야 되니까 일단 7부터 조집니다. 그지? 이렇게 없애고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가 되니까 얘가 빼겨야겠지? 이렇게지? 읽을 수 있겠어? 한 번만 더 삑사리 나기만 해봐. <laughs> 처단될 수 있다. 우주 밖으로. 간다. 13x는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아, x는 해주셔야죠.
x는
마이너스 13분의 11.
뭐 이렇게 삑사리.
나만 대답해 왜?
잠깐만, 이거 템포를 맞춰야지 다시. 마이너스 5x. 오, 마이너스 5x야? 는 마이너스 8.
X는 해주세요.
X는 시작.
마이너스 8.
아, 잠깐, 뭔데, 못. X는 내가 했잖아. X는 얼마?
5분의 8.
5분의 8이지. 부호가 충족됐잖아. 그치? 한 번 더. 4x는 마이너스 7. X는?
마이너스 4분의 7.
그렇지. 또 6x는 마이너스 11.
X는 마이너스 6분의 11.
X는? 그렇지. 마이너스 5x는 7. X는?
마이너스 6분의
여기서 왜 이러는데? 똑바로 안 합니까?
X는 늦게 하셨잖아요. 땡!
<laughs> 자, x는 얼마?
땡 탈락. 마이너스 5분의 7.
이거지요. 이런 느낌이지요. 외운 사람 없겠지? 구조 파악을 하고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와우, 집에 갈 시간.
다, 뭐야? 시간 지났어? 맨날 이런 식이야.